안녕하세요. 사투리 안 쓰는 촌놈 왕춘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즌원의 시작과 새로운 레전드 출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삼월 십삼일 에이펙스 레전드 시즌원과 함께 새로운 레전드 옥테인이 출시됩니다. 우선 많은 유출로 인해 아실 분들은 알만한 옥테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프트 모드, 옥테인은 피해를 입지 않은 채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을 회복합니다. 아드레날린 정키, 육 초 동안 모든 행동이 삼십 퍼센트 빨라집니다. 십 퍼센트의 체력을 소비합니다. 옥테인 Q스킬은 마치 마린의 스팀팩과 같은 느낌이네요. Launch pad, 전장에 launch pad를 설치합니다. 적군과 아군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옥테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시즌원 소식입니다. 바로 시즌원은 에이펙스 레전드 로드맵에서 알려진 바와 같이 배틀 패스의 등장입니다. 배틀 패스는 배틀그라운드에서 사녹 패스와 비켄디 패스처럼 과금을 하지 않아도 레전드들의 스킨과 무기들의 스킨들을 얻을 수 있는 티켓입니다. 이렇게 시즌원과 신레전드 옥테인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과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뵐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상 사투리 안 쓰는 촌놈 왕춘덕이었습니다.